개고기 금지까지 2년 7개월. 46만 마리를 위해 우리는 할 일이 있습니다. 46만 6천여 마리. 현재 전국 남아있는 개 사육농장 1530여 곳에 사는 개들의 숫자입니다. 지난 2월 개 식용 목적의 사육 도살 및 유통 등 종식에 관한 특별법 개식용종식법이 제정돼 정부가 산업 종식 절차를 밟아가고 있지만 전국 개농장에 남아있는 개들의 보호 방안은 현재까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개식용종식법이 금지한 식용 목적의 개 사육, 도살, 판매, 유통에 대한 처벌이 2027년 2월까지 유예된 만큼 그 이전에라도 개들의 고통과 희생을 줄일 방안이 필요합니다. 9일 농림축산식품부의 개식용 종식 추진단의 설명을 들어보면 전폐업을 희망하는 개 사육농장, 도축 유통상인, 식당 등의 개식용 관련 업소는 전국 5,889곳으로 집계됐습니다. 정부는 2월부터 3달 동안 개식용 업계 운영신고 기간을 운영했습니다. 5일까지 운영자들에게 전폐업 이행계획서를 제출받았습니다. 정부는 전국 개농장 1,530여 곳에서 사육 중인 개를 46만 6천여 마리로 추정하고 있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7일 개식용 종식법 시행령이 공포되며 이날부터 개농장, 도살장, 개고기 식당 등을 새로 짓거나 시설을 늘리는 것이 금지됐습니다. 시행령에는 개식용 업계에 대한 전폐업 지원, 개식용 종식 기본계획 수립과 개식용 종식위원회의 구성 운영, 과태료 부과 기준 등이 담겼습니다. 시행령을 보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개농장의 폐업 이행 촉진 지원금과 시설 철거비를, 개고기 유통상인과 개고기 식당에는 전업에 필요한 융자와 교육상담을 지원하도록 돼 있습니다. 다만 농림축산식품부는 폐업 촉진 지원금의 규모나 범위 등은 여전히 논의 중으로 9월 발표되는 개식용 종식 기본계획에 담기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개식용 산업 종사자들에 대한 지원 논의는 뜨겁지만 남아있는 개들의 보호 관리 방안은 구체적이지 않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처벌이 유예된 기간에 현재 개농장에 살고 있는 46만여 마리 개들은 이전처럼 도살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부는 기본적으로 개 식용 종식법 유예 기간에는 개의 출하 사육 도살을 유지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개 식용 종식 추진단 관계자는 이날 한겨레의 농장주가 소유권을 포기하는 개들의 경우 지자체가 인수해서 보호하는 방안 등을 검토하고 있지만 현재 전국 228곳 동물보호센터에서 수용 가능한 개체 수는 1만 8천 마리 수준이라며 개를 전부 수용할 능력은 없다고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현재로서는 농출하 상황을 육아해서 더 이상 개체 수를 늘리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정부는 이를 위해 폐업을 희망하는 농장주에게 폐업 예정일 1년 전부터 달마다 보유 중인 개의 개체별 관리 현황 기록부를 의무적으로 작성 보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동물보호단체 관계자들의 진단도 비슷합니다. 사육 중인 개들을 모두 살리면 이상적이겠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개농장에서 기르는 개들은 대부분 대형견이거나 맹견으로 분류되는 도사견 혹은 도사 믹스견이기 때문에 가정 입양도 쉽지 않습니다. 조희경 동물자유연대 대표는 수십만 마리의 개들을 전부 구조하는 것은 불가능할지라도 정부가 고통을 줄일 다양한 방안을 검토해야 한다며 동물보호법, 식품위생법 등 현행법으로 관련 산업을 규제하면서 지금부터라도 개농장의 번식을 적극적으로 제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관련 업계의 빠른 전폐업으로 개들의 고통을 줄이려면 시민인식 개선이 절실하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이영주 동물복지문제연구소 어웨어 대표는 유예기간 동안 개고기 소비가 줄지 않는다면 개들의 죽음과 고통도 줄어들지 않는다며 개고기는 동물복지 문제뿐 아니라 시민의 공중보건에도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점을 되새겨주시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정부는 세달 발표하는 개 식용종식 기본계획에 남아있는 개들의 보호관리 방안을 더 구체적으로 담을 예정입니다.